다니엘서 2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1절에 느부갓네살이 왕이 돼 다스린 지 2년이 됐습니다. 하루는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서 마음이 답답하고 불편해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의 꿈을 해석하는 사건은 여호와께서 세상을 통치하시는 절대 주권자이심을 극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신뢰였죠. 여기서 마음은 영혼이라는 의미입니다. 영혼이 번민할 정도라는 것은 이집트 왕 바로가 7년 대풍년과 7년 대흉년의 꿈을 꾼 이후에 느꼈던 심적 고통을 나타내는 데에도 사용된 단어입니다. 2절에 왕은 자기 꿈을 해몽해 줄 마법사들과 주술사와 점쟁이와 바벨론의 점성술사를 부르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왕 앞에 와서 섰습니다. 당시 바벨론에서는 꿈 해석이 지식인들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였습니다. 신들이 흔히 꿈을 통해서 왕들이나 제사장들에게 국가의 중대사에 관해 계시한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고대 바벨론에서는 점성술이 매우 발달됐습니다. 점성술사들은 각종 별자리들과 혜성, 달, 태양들의 움직임과 회전 주기 등을 상세하게 연구했고, 그들의 연구가 비교적 정확한 날짜 계산법까지 만들어냈다는 것은 유명하죠. 4절에 그러자 바벨론 점성술사들이 아람말로 왕에게 대답했습니다. 오 왕이시여 만수무강하십시오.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해몽해 드리겠습니다. 다니엘서는 이 4절부터 7장 28절까지 전부 아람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서의 거의 절반이나 되는 분량을 히브리어가 아닌 아람어로 기록했다는 것은 다니엘의 언어 구사 능력을 보여줄 뿐 아니라 그가 당시 문화를 배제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 사용하는 지혜를 가졌다는 사실을 보여주지요. 원래 바벨론 제국에서는 아카디아어가 공식적 언어였습니다. 그러나 외부 사절단을 보낼 때나 이방 나라로부터 사절단을 받을 때 아람어를 사용하였습니다. 다니엘은 이방 세계의 언어인 아람어가 유대적 색채를 지닌 히브리어보다 이방 세계의 사건들을 기록하는 데 있어 더 적합하다고 판단하였을 것입니다. 다니엘은 매사에 사람들과 나라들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생각했습니다. 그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는 하나님이 바벨론보다 훨씬 크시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얼마나 크신가요? 우리 하나님이 세상보다 작을까봐 두려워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10절에 바벨론 점성술사들이 왕에게 대답했습니다. 왕께서 물으시는 것을 말씀드릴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위대하고 강한 왕이었다 해도 마법사나 주술사나 바벨론 점성술사에게 그렇게 물어본 왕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참신이라고 믿는 존재들과 막힘없이 교통하는 자들이 아니었죠. 아무리 총명하고 영적인 인간이라 할지라도 결코 신적 경지에는 오를 수 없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자신들이 감당 못할 문제에 직면하자 그들은 스스로가 얼마나 무능하고 헛된 존재인지를 시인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그들의 말을 통해 오직 여호와 하나님 외에 이 세상의 모든 신들의 거짓됨과 그 신들을 섬기는 현자들의 거짓됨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11절 왕께서는 너무 어려운 일을 물으시는 것입니다. 인간 세계에 살지 않고 다른 세계에 사는 신이어야만 왕께 그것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어렵다는 말은 매우 희귀한 상태라는 뜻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거의 찾아보기 힘든 일이라는 사실을 나타내는 표현이지요. 우리들은 어떤가요? 우리는 참 하나님과 막힘없이 소통하는 사람들입니까? 내가 알 수 없는 영적인 일에 대해 우리는 하나님께 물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답해 주시리라는 신뢰가 평소 삶을 통해 쌓여 있습니까? 세상에 아무리 악한 통치자가 다스리는 곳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다스림은 멈추지 않습니다. 이 일을 위해 하나님은 이미 다니엘에게 환상과 꿈을 깨닫는 능력을 주셨죠. 전문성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부인의 식단을 지키며 자기 정체성을 지킨 결과 하나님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펼칠 수 있는 현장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을 드러내게 하신 것이지요. 전문 분야의 탁월성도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오늘 자녀들에게 이 하나님이 전해지기를 바라며 내가 먼저 그렇게 사는 날 되기를 원합니다.